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의 말씀입니다. 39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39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덮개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그들의 성막을 중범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벌거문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종기와
금제단과 광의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모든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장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이 모든 성막의 역사가 완성되었다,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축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좋은 재료와 좋은 설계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설계가 아무리 훌륭해도 나쁜 재료를 쓴다면 부실공사가 될 것이고, 좋은 재료를 쓴다고 해도 설계가 나쁘면 이 건축이 제대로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건축을 해본 사람들이 이 건축의 어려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옛분들은 평생에 집 건축은 한 번이면 족하다 할 정도로 뭔 집을 짓는 건축을 하는 것은 어렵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성막을 완성하고 성막의 준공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라는 반복이 표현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9장 전체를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라는 표현이 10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1절, 5절, 7절, 21절, 26절, 29절, 31절, 32절, 42절, 43절 이렇게 해서 총 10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성막에 필요한 모든 이 재료와 집기류와 기구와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설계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의 설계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새벽 시간에 살펴본 대로 이 성막의 이 안팎의 모든 부분들이 높이와 넓이와 그리고 길이에 대한 규칙들이 정확하게 표현되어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설계를 하나님께서 하셨고 시공은 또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부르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이 성막을 건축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소용되는 모든 재료들을 백성들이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재료들이 나쁜 것, 부실한 것들이 없었을 것입니다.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여 사명감에 불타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시공했기 때문에 그 시공이 부실 시공이 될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설계대로 시공을 했다면 성막은 완벽한 건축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규모는 그리 크지 않지만 모든 요소 요소가 아주 철저하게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출애굽기 39장을 묵상하면서 가장 마음에 다가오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더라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10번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 건축이 얼마나 정교하고 꼼꼼하고 설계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졌는가라는 것을 강조해서 표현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다라는 말을 조금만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였다면 그 기술자들이 명령대로 하다가 보면 어려움에 직면할 때가 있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브살렐이나 오홀리압이 이전에 이러한 건축물을 본 적이 없습니다. 요즘처럼 설계도가 정교하게 만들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정확하게 그림을 그릴 도구도 없습니다. 성막을 설계를 보고 지시를 받은 사람은 모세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 하나하나를 만들 때마다, 만들어 갈 때마다 얼마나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아마 어떤 일을 하다가 조금 만들어 놓고 브살렐이나 오홀리압이 모세에게 가져왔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그러면은 아, 그렇게 하라, 그렇게 했겠죠. 다 완성이 됐다고 생각하고 갖고 가서 이렇게 하면 다 됩니까? 이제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아니, 이 부분은 이렇게 하고 저 부분은 이렇게 하고 조금 이렇게 고쳐야 돼 라고 말을 한다면 수없이 이런 일들을 시행착오를 하고 수많은 시간을 또 고치고 고치고 반복적인 작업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 계약을 하고 인테리어를 만들 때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교회 인테리어는 어떤 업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저가 함께 했는데, 특별히 황 집사님이 저와 함께 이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대부분 황 집사님이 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들도 성도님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설계도가 없습니다. 그때 그때마다 조금씩 다른 것입니다. 의논하고 맞춰가면서 하는 것입니다. 일을 하다가 보면 생각하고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또 특별히 작업을 하다 보면 제가 또 생각이 또 달라지는 것입니다. 바뀌는 것입니다. 집사님, 이 부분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황 집사님이 아무 말씀하시지 않고, 목사님 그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하면서 다 맞춰주십니다. 없으면 또 본인 트럭을 가지고 가셔서 또 재료를 또 구입을 해 오시는 겁니다. 또 집사님, 어느 교회에서 교회 집기류를 무료로 이렇게 나눠준다고 하십니다. 혹시 시간이 되십니까? 그러면 아, 네 목사님, 제가 다녀오죠 하면서 또 금방 가서 다녀옵니다. 서울 끝에서 서울 끝까지 가서 물건을 실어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이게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닙니다. 일을 하시면서 황 집사님이 저에게 맞추면서 일하시느라고 참 많이 힘드셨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되었다라는 말을 묵상할 때 그들이 즉 모세와 브살렐과 오홀리압뿐만 아니라 그 외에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규빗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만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어떻게 만들으라고 누가 구체적으로 보여준 설계도도 없습니다. 단지 모세가 보고 손으로 그림을 그려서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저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매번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해서 그 성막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인테리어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함께 하시고 수고해 주신 분들, 특별히 황 집사님 수고에 감사한 마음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더 컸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잘 정비된 예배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이 공간을 만드는데 많은 시간과 또 많은 시행착오와 수고와 땀을 흘린 분이 있어서 이 예배 공간이 마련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성막을 하나님께서 직접 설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람들에게 만들라라고 하셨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어야 하겠습니까? 누가 이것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막을, 사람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이걸 지을 자격이 있어서 짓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하늘에 성전이 있죠. 누가 지었겠습니까? 천사들이 지었겠죠. 수종드는 자들이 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이 거하실 이 성막을 지은다면 누가 지어야 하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 보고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자격이 있어서 지은 것 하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성막을 지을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설계대로 해 나가다 보면 어려운 일이 아마 생길 것입니다. 그 사람 생각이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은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거 어려우니까 이런 부분은 좀 생략했으면 좋겠다. 이 등잔대만 해도 보면 꽃받침이 참 그 당시에 만든 기술로는 아주 정교하고 기묘하게 만들어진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면 이 부분은 좀 어려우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쉽게 갔으면 좋겠다. 그런데 모세가 와서 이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해야 돼. 그리고 하나하나 그걸 그대로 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뜻대로 행하였느냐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했느냐, 이 부분이 이 말씀, 성막을 만드는 모든 과정 절차 중차에서 중요하게 우리가 느껴지고 깨닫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이 그 작은 장막 속에 누추한 곳에 강림하실 수 없습니다. 임재하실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서 만나 주시겠다. 내가 그곳에서 너희를 만나게 주시겠다. 만나겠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짓는 것입니다. 거기서 만나서 무엇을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성소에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라고 믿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순서 가운데 기도하는 순간이 있으니까 기도하는 거나 아니면 그냥 습관적으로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성전에 들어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이유는 백성들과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시기 위해서, 그 약속을 그리고 끊임없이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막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막을 살펴볼 때 이 성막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겉보다 속이 훌륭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뚝배기보다 장맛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겉모양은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시간을 두고 사귀어보면 그 사람의 인격이나 품성이 갈수록 호감이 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멀리서 살펴보면 참 볼품이 없습니다. 성막이 네 덮개로 되어 있는데 이 제일 바깥 부분은 해달의 가죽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색은 거무튀튀하면서 이 회색과 이 흑색이 뒤섞여 있는 정말 볼품없는 이 해달 가죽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은 붉은 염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또 염소 털로 딴 이 덮개가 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이 천사를 수놓은 덮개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밖에서 보면 규모도 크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해달의 가죽으로 이렇게 덮어놨기 때문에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막을 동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면 모든 것이 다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는 볼품이 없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찬란하고 영광이 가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나 성도의 모습이 이렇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존귀하고 더 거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성막 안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사랑의 깊은 은혜에 잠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선한이웃교회 성도들이 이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막을 짓고 난 뒤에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하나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금으로 된 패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 패에다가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을 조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 즉 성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머리에 그 패를 달고 들어와야 했습니다. 즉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면 거룩함이었습니다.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이 소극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단순히 어떤 목욕을 했다든지 깨끗한 옷을 입고 왔다든지 마음을 어떤 이렇게 내 마음의 자세를 이렇게 가다듬고 들어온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능력과 기쁨을 소유하고 주님 앞에 들어오라는, 거룩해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문을 드나들면서 주님을 날마다 새롭게 발견하지 못하면 아무리 우리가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글씨를 우리가 보고 우리 이마에 붙이고 수백 번 아니 천 번을 붙이고 들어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룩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능력을 소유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주님 앞에 성결됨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옷감을 짜는 것처럼 가로와 세로의 실들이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의 천이 되고 하나의 옷이 되는 것처럼 교회는 사랑과 용서, 능력과 지혜, 겸손과 온유의 조각들이 끊임없이 가로, 세로, 씨줄, 난줄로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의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지혜로, 어떤 이는 능력으로, 어떤 이는 겸손으로, 어떤 이는 겸손함으로, 어떤 이는 용서함으로 평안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성도들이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 그걸 여호와께 성결이다라고, 거룩함이라고 말하는 것. 그래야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 우리를 만나주시는 성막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열납되어지는 성막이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성막, 교회 공동체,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만들어져가는, 또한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선한이웃교회 지체들이 다 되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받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